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유산으로 주시는 그 땅에 당신들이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고 살 때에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시는 땅에서 거둔 모든 농산물의 첫 열매를 광주리에 담아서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자기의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곳으로 가지고 가십시오. 거기에서 당신들은 직무를 맡고 있는 제사장에게 가서 주님께서 우리 조상에게 주시겠다고 맹세하신 대로 내가 이 땅에 들어오게 되었음을 제사장께 섬기는 주 하나님께 오늘 아뢰입니다 하고 보고를 하십시오. 제사장이 당신들의 손에서 그 광주리를 받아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제단 앞에 놓으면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 앞에서 다음과 같이 아뢰십시오. 내 조상은 떠돌아다니면서 사는 아람 사람으로서 몇 안 되는 사람을 거느리고 이집트로 내려가서 거기에서 몸부쳐 살면서 거기에서 번성하여 크고 강대한 민족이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집트 사람이 우리를 학대하며 괴롭게 하며 우리에게 강제 노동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 우리 조상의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부르짖었더니 주님께서 우리의 울부짖음을 들으시고 우리가 비참하게 사는 것과 고역에 시달리는 것과 억압에 짓눌려 있는 것을 보시고 강한 손과 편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이집트에서 인도하여 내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이곳으로 인도하셔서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내게 주신 땅의 첫 열매를 내가 여기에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당신들은 그것을 주 당신들의 하나님 앞에 놓고 주 당신들의 하나님께 경배드리고 레위 사람과 당신들 가운데서 사는 외국 사람과 함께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과 당신들의 집안에 주신 온갖 좋은 것들을 누리십시오. 3월 1일, 4월 19일, 5월 18일, 8월 15일 이런 날들 잘 아실 겁니다. 3.1운동, 4.19 혁명, 5.18 민주화운동, 8.15 광복절 같은 날들입니다. 이런 날들의 공통점은 아침 10시에 정부가 주최하는 기념식이 열린다는 겁니다. 보통 텔레비전에서 그 9번 같은 데를 이 시간에 틀면 우리가 그 기념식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2019년에는 3.1운동이 100주년이 되는 해여서 특별한 행사들이 많이 열렸습니다. 방금 언급한 이 역사적 사건들은 아마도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의 역사에서 가장 중요하고 의미 있는 순간들이었기 때문에 심지어 100년이 지난 지금까지 정부가 기념식을 하면서 지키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기념일들이 현실을 사는 우리에게 그렇게 인기가 많지는 않습니다. TV를 통해서라도 기념식을 보는 사람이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보통 이 KBS 1TV의 기념행사를 시청하기보다는 차라리 지난주에 놓친 예능 프로그램을 보거나 아니면 잡니다. 푹. 이 사건들이 역사적으로 중요하다는 것은 알지만 일단 기념식은 재미가 없습니다. 매해 비슷한 식순과 비슷한 연설들이 이어집니다. 아마 내년에도 그렇게 크게 달라지진 않을 겁니다. 물론 역사적으로 중요한 사건이긴 하겠지만 저 사건들이 내가 먹고 사는데 크게 도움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사실 정확히 따져보면 저 기념식을 여는데 필요한 재원들은 우리의 세금에서 충당됐을 겁니다. 그래서 예능을 보거나 잡니다. 그리고 저런 판에 박힌 듯한 정부 기념식들을 보면서 저도 모르게 하는 말은 아, 너무 형식적이야 라고 말했던 것 같습니다. 형식적이야 라는 말은 무언가 의미 없는 일들을 반복해서 하고 있네 라는 푸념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조금 부정적인 말이죠. 그런데 오늘 할 이야기가 바로 이 형식입니다. 신명기 26장 1절부터 11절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집트에서 난민으로 한 400년을 살아가면서 참혹하게 착취를 당하다가 야훼의 이름으로 모세가 돌아오고 그가 일으킨 기적의 힘으로 대규모 탈출을 감행, 성공하였습니다. 그리고 약 40년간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이제 곧 팔레스타인 땅으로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이제 그 아름다운 땅을 들어가기에 앞서 사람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에게 말했던 것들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우리가 읽은 이야기입니다. 모세는 지금 기념식을 어떻게 치러야 하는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40여 년간 광야를 돌아다니면서 생활해 왔습니다. 이들은 난민이죠. 자신들의 영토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하나님이 주시는 기적적인 은혜로 먹고 자며 버텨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출애굽의 마지막 결승점, 하나님이 약속한 땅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했습니다. 물이 풍부하고 오아시스가 많아서 풀이 잘 자라는 땅. 그래서 소나 양, 염소들이 잘 먹고 잘 자라는 땅입니다. 이제 그 땅에 들어가서 정착민으로 살아가게 될 겁니다. 이제는 농사를 지으면서 살아가게 되겠죠. 씨를 뿌리고 거름을 주고 적절한 물을 공급하고 잘 키우면 1년쯤 뒤에는 괜찮은 곡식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 1년 뒤 그때, 이제 먹을 수 있는 곡식을 손에 쥔 그때, 그 첫 곡식을 바구니에 잘 담아 하나님이 정한 거룩한 장소에 와서 제사장에게 맡기고 제사장이 그 바구니를 제단 앞에 놓아두면 이 말을 암송하라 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1년에 한 번 있는 그 생산한 곡식을 하나님께 드리는 기념식의 구성과 형식입니다. 그 암송해야 될 내용은 지난 440여 년간의 역사를 잘 요약한 글입니다. 내용의 핵심 주제는 하나님이 우리를 고통과 죽음 가운데서 구원하셔서 이 아름다운 땅을 주셨다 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이들은 지금까지 하나님의 기적 같은 은혜들, 강이 갈라지고 불과 구름이 이들을 이끌며 광야의 생활을 도왔고 사막 가운데서 물을 만났고 음식을 공급받았습니다. 당연히 기념식을 해야죠. 기념식을 하는 동안 지난 40여 년을 돌아보면서 눈물을 흘렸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기념식은 한 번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라면 1년에 한 번씩 이 기념식을 해야 합니다. 농사는 계속될 것입니다. 매해 사람들은 곡식을 얻을 것이고 매 곡식의 첫 수확들을 들고 비슷한 시기에 같은 장소에 찾아와 제사장 앞에 놓고 매번 같은 말을 암송해야 합니다. 똑같은 행사를 반복해야 합니다. 똑같은 말로 똑같은 예식을 말입니다. 이 행사를 30년, 50년, 100년이 지나고 나면 사람들은 이 기념식이 처음 했던 것 같은 그런 감동을 느낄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건 너무 형식적이야 라고 말했을까요? 아니면 이 기념식이 내가 먹고 사는데 무슨 상관이야 라고 말했을까요? 실제 역사에서 이후 이스라엘은 어땠을까요? 정확한 기록들이 남아있지는 않지만 전반적으로 보면 팔레스타인에 들어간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후 이 지역의 토템 신앙을 받아들이기도 하고 야훼의 가르침을 조금씩 잃어버려가면서 이 명령들을 잘 지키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수백 년이 지나고 나면 이렇게 기념행사를 치르라 라고 가르친 이 기록마저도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역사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해 일으킨 구원의 기적들입니다. 사건은 혁명적이었습니다. 400년간 노예로 살아온 이스라엘을 탈출시킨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렇게 강력하게 형식을 가르칩니다. 그 메시지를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100년 전에 있었던 3.1혁명은 세계사에 흔하지 않은 피압박 민족이 일으킨 비폭력 저항운동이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사건으로 죽거나 고문을 당했습니다. 그 총칼 앞에서도 두 손을 들어 독립을 염원하며 맨몸으로 맞섰던 사건입니다. 그리고 언젠가부터 우리는 이 사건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 기념식이 사라지면 언젠가 메시지가 사라질지도 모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좋은 땅에서 괜찮은 곡식들을 거둘 때마다 이 땅에 하나님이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려고 수없이 반복되는 기념식을 가르친 것입니다. 메시지는 혁명이고 형식은 기억입니다. 형식이 사라지면 메시지도 사라지게 될지 모릅니다. 최근 들어서 많은 미디어에서 먹방이 많아졌습니다. 음식이 얼마나 맛있는지에 집중합니다. 어떤 재료를 사용해서 어떤 양념을 하고 어떻게 조합해서 먹어야 맛있는지를, 음식의 가치가 맛에 집중됩니다. 식사란 맛의 향연입니다. 그런데 저는 조금 옛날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주로 가족들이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한 분이 기도를 했죠. 주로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음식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음식을 먹고 오늘 하루 거룩하게 살게 해주시고 이런 내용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귀한 음식은 그렇게 썩 맛있진 않았습니다. 이건 저희 집 음식 문화이니까요. 자세한 이야기는 할 수 없습니다. 귀한 음식이 막 맛있지는 않았습니다. 그 기도로 시작한 식사에서 더 중요한 가치는 이 식사를 위해 애쓴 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먹고자 하는 것들을 돌보신다는 것, 이 음식 재료들을 길러내신 농부분들이거나 혹은 이 음식을 요리하신 분에 대한 감사, 이런 게 식사를 지배하는 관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식사 기도는 수천 번을 반복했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 식사에서 맛을 누리는 것보다는 그 음식을 공급한 분들에 대한 감사가 중요한 가치가 됩니다. 실제로 형식이 생활을 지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형식, 기념식, 예식은 반복되고 또 반복됩니다. 메시지를 담고 기억합니다. 본질을 추구합니다. 그리고 그 형식은 메시지만큼이나 나의 현재를 지배할 수 있습니다.